As well as making sense of events through narratives. 이야기를 통해서 재밌게 서술해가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narrative라고 그러죠. 그러한 이야기를 통해서 events, 사건들을, 주위에서 일어난 일들을 make sense of, 뭐뭐를 이해하다예요. 이러한 사건들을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historians in the ancient world, 고대 세상의 역사가들은요, 과거의 역사가들은요, established, 확립했습니다. The tradition of history, 역사의 전통을요. As a source of moral lessons and reflections, 도덕적인 교훈, 그리고요, reflections. 원래 reflection 하면 거울을 통해서 반사하는 거죠. 반사해서 똑같이 보여주는 것처럼 자신의 모습이나 자신의 행동들을 똑같이 바라보는 것처럼 생각을 하면서 반성을 하는 것, 그리고 자기 자신을 반성하면서 살펴보는 것, 성찰이라고 하죠. 여기에서는 도덕적인 교훈의 느낌의 단어들을 보니까 성찰이 낫겠네요. 도덕적인 교훈과 성찰의 source로서, 원천으로서, 기본 바탕으로서 역사의 전통을 확립했습니다. 이야기라는 것을 통한다고 했어요. 이 이야기라는 것을 매개체로 그 이야기를 이해를 하고, 그리고 도덕적인 교훈이나 아니면 성찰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그 원천으로서 역사를, tradition이라는 단어 자체가 과거부터 이어오는 어떤 생각이나 관습들, 그런 것들이 쭉 이어져서 현재까지 이어지는 거죠. 그런 것을 확립한다고 했네요. 첫째 문장으로 해서 어느 정도의 약간의 아, 이런 느낌의 글이겠구나가 조금은 미묘하게나마 조금 잡혔죠. 뒤에 좀 더 볼까요? The history writing of Livy or Tacitus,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요. 이 사람들의 역사적인 writing, 써놓은 글은요. Was in part designed to examine, 중간에 in part가 was designed 사이에 끼어들었네요. 일부는요. 그려졌습니다. 비동사 designed 하면은 실험이나 아니면 시스템 같은 것은 설계되었다라는 뜻으로 좀 많이 쓰이는데 여기서는 narratives가 나왔었죠. 이야기 같은 것은 그림을 그리듯이 묘사된 거예요. 그려졌다, 서술되어졌다 라는 말이죠. Describe가 좀 비슷하겠네요. To examine the behavior of heroes and villains. Examine, 면밀히 살펴보다. 그래서 그만큼 조사하다라는 뜻도 있죠. Heroes, 영웅들, 그리고 villains, 악당들의 행동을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서 그려진 거예요.
Meditating on the strengths and weaknesses. Meditate, 명상하다죠. 깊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숙고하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무엇을요? In the characters of emperors and generals. 이야기 속에 황제도 나오고 그리고 장군들도 나와요. 우리나라 사극처럼 주인공이 왕이나 아니면은 높은 계급들이 우선 주인공인가 봐요. 거기에서 그들의 캐릭터가 성격이 영웅적인 사람도 있겠고 아니면 악당들도 있겠죠. 그들을 바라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우선은 도덕적인 사람이 되고자 하고 또는 한 나라의 입장에서 자신의 백성들이 도덕적인 사람이 되기를 원할 거예요. 그때 심어주고자 하는 그러한 도덕적인 교훈이나 또는 성찰들의 원천으로서 무엇이 이용이 됐어요? Narratives, 이야기라는 것이 이용이 됐죠. 이러한 이야기들을 통해서 거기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의 모습들을 가지고 하나의 본보기들을 만드는 거예요. 읽고 나면은 많은 숙고를 하게 되겠죠. 아, 어떤 사람처럼 거기에 나왔던 인물 중에서 히어로의 모습은 이러이러했지. 그리고 villains의 모습들은 이러이러했다. 그런데 이야기들이 항상 흔히 결론이 어떻게 나죠? 결말이 지어지는 게 꼭 권선징악. 히어로들이 이기더라. 도덕적인 모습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이 도덕적이게 살고자 했던 그러한 영웅들이 결국엔 승리하더라. 악당처럼 살던 빌런처럼 살던 사람들은 결국엔 망하게 되더라. 그래서 heroes는 imitate, 모방해야 하고 villains는 avoid, 피해야 한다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심어주기도 할 수 있겠고 또는 스스로 가지게 되기도 하겠죠. 무엇을 통해서요? Narratives, 이야기를 통해서요. This continues, 이것은 계속해서요. To be, 됩니다. One of the functions of history. 역사의 기능들 중에 하나가 됩니다. 좋은 인생의 결말을 위해서 영웅들처럼 도덕적인 사람이 되자라는 그러한 역사적인 기능이 된 거죠. French chronicler, 프랑스의 연대기 학자인 이 사람이 said, 말했어요. 연대기 학자, 앞에서 나왔던 historian과 비슷한 의미죠. 역사가 과거의 사건들을 시대별로 하나하나 하나 나열해서 그러한 사건들에 대해서 하나씩 분석하면서 연구하는 그러한 역사가들 말했습니다. He had written, 그가 적었었다고요. His account of chivalrous knights fighting in a Hundred Years' War. Account, 은행에서의 계좌라는 뜻도 있죠. 그런데 여기선 이야기예요. 아까 narrative 같은 말이죠. 기사도적인 chivalrous, chivalry, 기사도예요. 기사적인 그런 정신, 중세시대의 기사들이에요. 나라에 충성하고 명예를 중시하고 약자나 여자들에게 굉장히 친절한 사람들. 그때의 생각들이 이 기사도의 정신인데 이러한 생각을 가진 knights, 그 기사. 그런데 백년 전쟁에서 싸움을 하던 그런 기사들의 이야기를 그가 지었었다고 말했어요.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죠. 이 이야기를 적은 목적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Brave men should be inspired. 용감한 남자들은 영감을 받아야 한다. 마음에 뭔가 딱 와닿는 그런 감동을 받아야 한다. Thereby, 그리하여 to to부정사의 결과를 봐야겠네요. Follow such examples. 그러한 본보기를 따른다. 그래서 so that이 왔으니까 그렇게 하도록 이 글을 적는다. Today, historical stories of Lincoln, Churchill, Gandhi, or Martin Luther King Jr. 현대의 위대한 업적을 남긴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에 대한 historical, 역사적인 연구는요. Perform, 수행합니다. 어떤 일을 수행하다도 되고 업적을 이루다라는 뜻도 되죠. The same function, 똑같은 기능을 수행합니다. 현대의 많은 위인들의 자서전이나 아니면 전기로 만들어 놓은 그러한 글들도 어떻게 보면 같은 역할을 하죠. 여기에 나오는 the same function, 똑같은 기능이라는 거 계속 반복해서 설명을 했었죠. 과거에서 나왔던 것처럼 역사적인 어떤 사건을 이야기로 적어서 거기에 나오는 인물들의 성격 속에서 장점과 단점을 명상하고요, 숙고하고요. 그리고 도덕적인 사람으로서 그들을 모방할지 또는 피할지 그러한 본보기들을 제공하는 것이었죠.